양서연. 양서연. 이름 괜찮네. 백수도 괜찮고. 일단 소주를 한 병 사. 그리고 걔네 집 앞에 가는 거야. 가서 소주를 병나발로 딱 불고 전화를 해. 받잖아? 그럼 딱 집 앞이야. 잠깐 나와. 그리고 딱 끊어. 그냥 끊어. 그럼 사람이 궁금하게 돼 있다고. 어, 갑자기 왜? 이러면서 나오게 돼 있어. 근데 너한테 술 냄새가 팍 날 거 아니야? 그럼 일단 쫀다고. 납득이 안 되잖아. 갑자기 와서 술 냄새야 뭐지? 낯선데? 그때 딱 다가가. 딱 다가가. 그럼 걔가 처음엔 무서우니까 슬슬 뒤로 물러난다고. 그러다가 벽에 딱 부딪히잖아. 오른손으로 네가 벽을 딱 짚어! 그럼 이제 걔가 완전히 쫄아서 왜 그래? 그런다고. 그때 딱 기습적으로 아무 말도 않고 가. 터프하게. 절대 뒤 돌아보면 안 돼. 뒷모습이 컨셉이야. 남자의 뒷모습. 왠지 쓸쓸해 보이는 그런. 어, 왜? 너무 함축적이야? 하, 오케이. 그럼 그럼 딱 한마디만 해. 널 갖고 싶어. 딱 그래. 아니면 더 세게. 내 아이를 낳아줘. 딱 그래. 이 병신. 누가 진짜로 낳으래? 말을 그렇게 하라는 거지, 말을.